안녕하세요. 새끼 고양이의 꿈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롯 팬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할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최종 순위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뜨거운 경쟁 속에서 어떤 참가자들이 결승행 티켓을 거머쥐었을지, 또 어떤 무대들이 심사위원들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준결승 일 차전 이 라운드 개인전은 각 참가자들의 색깔과 기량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난 무대였습니다. 특히 육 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를 차지했던 김용빈이 중간 순위에서 오 위로 내려가면서 충격적인 결과를 남겼습니다. 온라인 투표에서 독보적인 인기를 자랑하던 그가 준결승 무대에서 점수 면에서는 다소 밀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마스터들의 극찬을 한몸에 받으며 여전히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면 준결승전에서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며 압도적인 점수로 일 위를 차지한 손빈아는 그야말로 대세로 떠오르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참가자들이 자신만의 개성과 실력을 뽐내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극찬을 받은 춤길, 스타성이 돋보이는 최재명, 노련한 무대 운영으로 점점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 추혁진까지 준결승 무대는 어느 때보다 박진감 넘치는 경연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네 명의 참가자가 아쉽게 탈락하며 결승 진출자 명단이 확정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참가자들이 살아남았고 마스터들은 그들의 무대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오늘은 참가자별 점수와 마스터들의 피드백을 종합하여 준결승에서 가장 인상적인 무대를 펼친 이들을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일. 손빈아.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가장 빛난 참가자를 꼽으라면 단연 손빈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레전드 가수 현철의 수선화를 선곡하며 마스터들은 물론 동료 참가자들에게까지 감탄을 자아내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묵직하면서도 섬세한 표현력, 넓은 음역대, 흔들림 없는 고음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심사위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죠. 사실 손빈아는 경연 내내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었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야말로 자신의 실력을 확실하게 입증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마스터 주영훈은 손빈아 씨의 가장 큰 강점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일관되게 유지되는 탄탄한 톤이다. 이것은 누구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무적의 성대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는 저음에서는 깊고 단단한 소리를 내며 고음에서도 전혀 힘이 빠지지 않는 완벽한 가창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점이 그를 경쟁자들과 확실히 차별화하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또한 무대를 지켜보던 라이벌 김용빈조차 너무 잘한다 며 박수를 보낼 정도로 손빈아의 무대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실력을 누구보다 잘 아는 동료 참가자들조차 인정한 무대였다는 점에서 손빈아의 일 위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단순히 높은 점수를 받은 것이 아니라 마스터 아홉 명이 백 점을 줄 만큼 압도적인 평가를 받으며 천이백팔십육 점이라는 최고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준결승 무대에서 단연 돋보이는 성과였으며 결승전에서도 그가 강력한 우승 후보임을 입증하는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손빈아는 무대 전 인터뷰에서 솔직히 일 위를 지킬 자신이 없다 며 긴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무대에 오르자 그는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몰입도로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냈죠. 긴장감 속에서도 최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강한 멘탈 역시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로 보입니다. 이번 준결승 무대를 통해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삼 위 가장 강력한 결승 진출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미 그를 향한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으며 결승 무대에서도 또 한 번 레전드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가 과연 마지막까지 일 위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이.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는 참가자를 꼽으라면 단연 김용빈이 빠질 수 없습니다. 그는 육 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를 기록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자리 잡았지만 준결승전에서는 예상과 달리 중간순위 오 위라는 다소 아쉬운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무대에서는 여전히 이십이 년 차 가수다운 노련한 실력과 독보적인 스타일을 뽐내며 마스터들의 극찬을 이끌어냈죠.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김용빈은 레전드 가수 현철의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을 선곡했습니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그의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깊은 감정 표현이 무대를 압도하며 관객과 마스터들을 단숨에 집중시키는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에 대해 장윤정 마스터는 사람을 홀리는 재주가 있다 고 극찬했으며 김용빈이라는 잉크 한 방울이 큰 수조를 물들이는 느낌이다. 영리하게 곡 구성을 했고 기교를 적절히 조절하며 무대를 완성했다. 대스타가 될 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의 창법은 여타 참가자들과 차별화되는 독창적인 리듬 조절과 감각적인 박자 사용이 특징입니다. 그는 단순히 원곡을 그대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박자를 살짝 늦추거나 늘리는 기법을 사용하며 더욱 풍부한 감성을 전달하는데요. 이에 대해 장민호 마스터 역시 남들이 따라할 수 없게 노래하는 것이 김용빈의 매력이라며 희한하게 박자를 뒤로 늘리는데도 전혀 지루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매력적이라고 호평했습니다. 이러한 극찬 속에서 김용빈은 마스터 점수 천이백칠십팔 점을 받으며 준결승전 공동 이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비록 온라인 투표에서의 독보적인 일 위와는 차이가 있었지만 무대에서는 여전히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결승 무대에서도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무대를 마친 후 김용빈은 경연을 하다 보니 실감이 나지 않지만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는 그가 경연을 단순한 경쟁이 아닌 음악을 즐기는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무대에서는 긴장감보다는 여유와 노련함, 그리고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이 돋보였으며 이런 점이 마스터들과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번 준결승전에서 공동 이 위를 차지하며 결승 무대에 진출했습니다. 비록 손빈아가 일 위를 차지하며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긴 했지만 김용빈 역시 마스터들의 강한 신뢰를 받고 있는 만큼 결승 무대에서 충분히 반전의 기회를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온라인 투표에서 꾸준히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최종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강력한 후보 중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죠. 과연 김용빈은 결승전에서 다시 한번 일 위 자리를 탈환할 수 있을까요? 그의 독창적인 창법과 압도적인 대중적 인기가 결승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그의 마지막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삼. 춘길. 준결승전에서 가장 인상적인 무대 중 하나를 선보이며 공동 이 위를 기록한 참가자는 바로 춘길입니다. 그는 진성이님 찾아가는 길을 선곡해 깊은 감성과 노련한 보컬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의 뜨거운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춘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편의 작품 같은 무대를 만들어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감미로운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조절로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주목할 점은 그의 강약 조절과 감정 표현력이었습니다. 춘길은 노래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면서도 절정 부분에서 폭발적인 감성을 실어 노래의 몰입도를 극대화시켰습니다. 이를 본 영탁 마스터는 춘길 형님의 노래는 마치 완벽한 작품 같다 며 자리에서 일어나 존경을 표할 정도로 극찬을 보냈습니다. 또한 원곡자인 진성 역시 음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가지고 노는 가수는 많지 않다. 대가가 될 것이라고 호평하며 춘길의 음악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춘길이 무대 전 인터뷰에서 어머니에게 특별한 미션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준결승전의 상금뿐만 아니라 우승 상품으로 차량이 제공된다는 소식을 듣고 춘길의 어머니는 차를 받아오라 며 그에게 강한 의지를 불어넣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가족의 응원과 기대 속에서 춘길은 더욱 집중하여 무대에 임했으며 결국 훌륭한 성적으로 결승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춘길의 강점은 단순한 기교나 가창력뿐만 아니라 노래를 통해 스토리를 전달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는 이번 무대에서 가사 한 줄 한 줄에 감정을 담아 전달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는 트롯 가수로서 단순한 실력 이상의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준 대목입니다. 이번 준결승전에서 마스터 점수 천이백육십 점을 기록하며 김용빈과 공동 이 위를 차지한 춘길은 이제 결승전에서 최종 승부를 가리게 됩니다. 비록 손빈아가 일 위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긴 했지만 춘길의 감성 보컬과 몰입도 높은 무대 연출은 언제든 순위를 뒤집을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무대마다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결승에서 또 한 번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춘길은 준결승 무대에서 스스로를 증명했습니다. 감성과 기교, 그리고 음악을 향한 진심까지 갖춘 그는 결승에서 더욱 강력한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가 어머니와의 약속을 지키며 최종 우승까지 차지할 수 있을까요? 결승전에서 그의 마지막 무대가 더욱 기다려집니다. 사. 최재명. 준결승전에서 강렬한 무대 매너와 스타성을 뽐내며 사 위를 기록한 참가자는 바로 최재명입니다. 그는 진성이 울 엄마를 선곡해 감미로우면서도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였고 마스터들의 호평 속에서 안정적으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탄탄한 보컬 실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대중을 사로잡는 매력까지 겸비한 참가자로서 앞으로 더욱 기대되는 인물 중 하나입니다. 최재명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감정 전달력과 퍼포먼스 능력이 돋보였습니다. 그는 노래의 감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섬세한 표현력과 자연스러운 무대 연출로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이에 대해 장민호 마스터는 스타성이 보이는 무대였다 고 평가하며 단순한 실력파 가수가 아니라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참가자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마스터들 사이에서는 리듬감이 다소 불안정했다는 지적이 나왔는데요. 한 마스터는 감정 표현은 훌륭했지만 리듬을 조금 더 정교하게 다듬으면 훨씬 완벽한 무대가 될 것 이라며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그는 강한 무대 장악력과 호소력 있는 보이스로 이를 충분히 보완하며 마스터 점수 천이백사십칠 점을 받아 사 위에 올랐습니다. 최재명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존재감입니다. 그의 퍼포먼스에는 자연스러움이 있고 관객과 호흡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부분은 단순한 가창력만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요소로 그가 결승에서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인다면 충분히 높은 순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준결승전 무대에서의 모습만 보더라도 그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첫 라운드에서는 다소 긴장한 모습이 보였지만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무대를 장악하는 힘이 강해졌고 준결승에서는 감성적인 전달력까지 더해지며 훨씬 완성도 높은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결승에서 또 한 번 반전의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이 크며 최종 순위에도 변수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연 최재명은 결승전에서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스타성이 돋보이는 그의 무대가 결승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 오. 추혁진. 준결승전에서 안정적인 보컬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오 위를 기록하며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는 바로 추혁진입니다. 그는 조항조의 블랙커피를 선곡해 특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을 선보이며 마스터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매 라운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꾸준히 발전하는 참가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추혁진의 무대는 강렬한 임팩트를 주기보다는 잔잔하면서도 섬세한 감성을 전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는 절제된 감정선 속에서도 노래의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감미로운 중저음과 세련된 창법으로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살려냈고 마스터들은 고급스러운 감성이 느껴진다 고 평가했습니다. 추혁진의 강점은 무엇보다 일관된 실력과 안정감입니다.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한 초반부터 그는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아왔고 큰 실수 없이 매 라운드를 통과해왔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긴장으로 인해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추혁진은 매번 본인의 기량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해왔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다소 강한 인상을 남기지 못한다는 점이 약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감미롭고 섬세한 스타일이 그의 장점이기도 하지만 경쟁이 치열한 결승 무대에서는 좀 더 강렬한 한방이 필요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 라운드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준결승에서도 마스터 점수 천이백삼십이 점을 획득, 오 위로 결승에 진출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추혁진은 결승에서 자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감성적인 표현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동안 다소 부족했던 강한 임팩트를 보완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과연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최종 순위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육. 박지후. 준결승전에서 다양한 발성 기법을 활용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긴 참가자는 바로 박지후입니다. 그는 오승근의 곡을 선곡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마스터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고음에서는 성악 발성, 저음에서는 발라드 스타일, 그리고 트롯 특유의 흉성 발성까지 자유자재로 활용하며 폭넓은 표현력을 선보인 점이 가장 큰 강점이었습니다. 박지후의 무대에 대해 영탁 마스터는 오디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곡인데 이번 선곡이 박지후의 장점을 극대화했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고음과 저음을 넘나드는 그의 유연한 창법과 곡 해석력은 이번 무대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특히 후반부 클라이맥스로 갈수록 점점 몰입도를 높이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박지후의 무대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노래를 전달하는 감성 표현력이 뛰어났다는 점입니다. 그는 단순히 기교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가사의 감정을 세밀하게 살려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력파 가수가 아니라 감성을 통해 청중과 소통할 줄 아는 아티스트로서의 자질을 보여준 대목이었습니다. 박지후의 이번 무대는 마스터 점수 천이백육십이 점을 기록하며 준결승 육 위로 결승 진출을 확정짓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결코 낮은 점수가 아니면 상위권에 속하는 점수로 그가 결승 무대에서 충분히 반전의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실력자임을 입증한 결과였습니다.
다만 일부 마스터들은 그의 스타일이 지나치게 테크니컬한 면이 있어 감성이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완벽한 테크닉을 보여주었지만 때로는 너무 계산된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어 좀 더 자연스럽고 본능적인 감정 표현이 필요하다는 평가였습니다. 결승전에서는 박지후가 자신의 강점인 뛰어난 발성과 표현력을 살리면서도 보다 감성적으로 관객과 소통하는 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그는 충분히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으며 결승에서 더욱 강렬한 한방을 보여준다면 최종 순위에서 예상보다 더 높은 성적을 거둘 가능성도 큽니다. 과연 박지후는 결승에서 또 한 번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그의 마지막 무대가 기대됩니다. 칠. 남승민. 준결승전에서 잔잔하면서도 깊은 감성 표현으로 강한 인상을 남긴 참가자는 바로 남승민입니다. 그는 조항조의 후를 선곡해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절제된 감정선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 없이도 섬세한 감정 표현과 곡의 분위기를 극대화하는 능력이 돋보였던 무대였습니다. 남승민의 노래가 끝나자 붐 마스터는 최근에 이별했죠 라며 노래에 담긴 감정을 날카롭게 포착했고, 영탁 역시 나도 그 느낌을 받았다 며 깊은 몰입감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남승민은 노코멘트 하겠다 고 답하며 의미심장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처럼 그의 무대는 마치 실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듯한 감정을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남승민의 가장 큰 강점은 과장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감정선과 잔잔한 흐름 속에서도 깊이 있는 감성을 전달하는 능력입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창법을 고수하면서도 세련된 감성으로 재해석하는 스타일을 유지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해왔습니다. 이번 무대에서도 그는 불필요한 기교 없이 담백하면서도 섬세한 표현력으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감성 보컬로서의 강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남승민의 스타일은 상대적으로 강렬한 임팩트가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이 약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주지만 경연 형식의 무대에서는 강렬한 존재감을 남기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번 준결승전에서 그는 마스터 점수 천이백십일 점을 기록하며 비교적 낮은 순위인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그의 실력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화려한 기교나 퍼포먼스를 선보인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무대에서의 임팩트가 상대적으로 약하게 느껴졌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승민은 꾸준히 자신만의 스타일을 유지하며 감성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그가 보다 극적인 감정선을 보여주거나 조금 더 강한 임팩트를 남길 수 있는 요소를 추가한다면 최종 순위에서 반전을 일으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과연 남승민은 결승 무대에서 자신의 감성을 더욱 극대화하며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을까요?
그의 섬세한 보컬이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팔. 유지우. 준결승전에서 타고난 미성과 고음을 뽐내며 극찬을 받은 참가자는 바로 유지우입니다. 그는 조항조의 돌릴 수 없는 세월을 선곡해 특유의 맑고 깨끗한 음색과 탁월한 가창력을 선보이며 마스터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단순한 실력파가 아니라 음악적인 감각과 감성 표현이 뛰어난 참가자로서 주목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유지우의 가장 큰 강점은 타고난 음색과 섬세한 감정 전달력입니다. 그는 고음에서도 힘을 과하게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소리를 뽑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편안하면서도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스타일은 원곡자인 조항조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조항조는 이 노래를 부른 어떤 가수보다 가장 잘 불렀다. 타고난 음색에 순수함까지 더해졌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장윤정 마스터는 유지우는 벌써 반가성이 열려있다. 며 그의 창법이 이미 프로 가수 수준에 도달했음을 인정했습니다. 반가성, 반가성, 이란 진성과 가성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기법을 뜻하는데 유지우는 이를 능숙하게 활용하며 고음에서도 깨끗하고 자연스러운 소리를 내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은 그가 단순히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앞으로 트로트 가수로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실력자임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러나 유지우의 무대에는 한 가지 약점이 있었습니다. 감성 표현이 뛰어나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무대 장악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일부 마스터들은 감성이 좋지만 아직은 무대에서 본인의 색깔을 완벽하게 구축하지 못한 느낌이 있다 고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해 노래 실력과 감성은 뛰어나지만 이를 더욱 강렬하게 전달할 수 있는 무대 퍼포먼스나 존재감이 다소 부족하다는 점이 약점으로 지적된 것입니다. 이번 준결승전에서 유지우는 마스터 점수 천이백이십일 점을 획득하며 팔 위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상위권 참가자들에 비해 다소 낮은 점수를 기록하긴 했지만 그의 실력을 고려하면 결승에서 반전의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만약 유지우가 무대에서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강한 존재감을 보여준다면 결승전에서 예상보다 더 높은 순위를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과연 유지우는 결승에서 자신의 음악성과 감성을 극대화하며 한 단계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의 맑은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이 마지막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만들어낼지 기대됩니다. 구. 남궁진. 준결승전에서 애절한 감성과 담백한 보이스로 감동을 선사한 참가자는 바로 남궁진입니다. 그는 오승근이 당신꽃을 선곡해 절제된 창법 속에서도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며 마스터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과한 기교 없이도 듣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의 노래는 진정성이 무엇보다 중요한 트로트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특히 남궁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맞물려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준결승 무대에서 어머니와의 사연을 공개했는데 간이 아팠던 어머니를 위해 혹시라도 간 이식을 하게 될 경우를 대비해 좋아하던 술을 끊고 건강관리를 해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의 노래는 더욱 애절하게 다가왔습니다. 단순한 감성 전달이 아니라 실제 삶과 연결된 감정이 담긴 무대였기에 그 울림이 더욱 컸습니다. 남궁진의 가장 큰 강점은 트로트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는 화려한 기교를 부리기보다는 가사 하나하나를 곱씹으며 부르는 스타일로 진솔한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마스터들은 그의 무대에 대해 감성의 깊이가 남다르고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와닿는다 고 평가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통성을 높이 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성적인 무대에도 불구하고 남궁진의 스타일은 경쟁이 치열한 경연 무대에서는 다소 불리할 수도 있다는 점이 지적되었습니다. 그의 노래가 감동적이긴 했지만 강렬한 임팩트나 화려한 퍼포먼스가 부족했기 때문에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가기에는 한계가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그는 마스터 점수 천이백삼십육 점을 받아 준결승에서 구 위를 기록하며 결승 진출에는 성공했지만 상위권 도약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궁진은 트로트 본연의 감성과 진정성을 가장 잘 표현할 줄 아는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결승 무대에서 그가 좀 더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자신의 감성을 더욱 극대화하는 무대를 보여준다면 반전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가 마지막 무대에서 또 한 번 깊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십. 철록담. 준결승전에서 고난도 창법과 화려한 기교를 선보이며 주목을 받았지만 기대만큼의 성과를 거두지 못한 참가자는 바로 철록담입니다. 그는 현철의 보고 싶은 여인을 선곡해 특유의 트롯 기교를 마음껏 뽐냈지만 완벽한 무대를 만들지는 못하며 아쉬운 평가를 받았습니다. 철록담은 그동안 미스터트롯 삼에서 뛰어난 꺾기와 강한 창법을 활용하며 존재감을 드러낸 참가자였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강한 감정선을 살리면서도 고난도 기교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것이 그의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준결승전에서는 이러한 장점이 오히려 독이 되었는데요. 노래 자체의 분위기보다 기교에 집중하면서 감성이 다소 묻히는 결과를 낳았고 결국 마스터들에게 혹독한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박선주 마스터는 노래가 너무 강해서 오히려 가수가 밀렸다 고 평가하며 과도한 기교 사용으로 인해 곡의 흐름이 자연스럽지 않았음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어 원곡자인 현철 선배님이 괜히 레전드가 아니구나 싶었다. 원곡의 색채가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철록담이 그 색깔을 이겨내지 못했다 고 말하며 트롯을 부를 때 기교와 감성의 균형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철록담은 마스터 점수 천이백십칠 점을 기록하며 준결승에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행히 최하위권은 면하며 간신히 결승 진출권을 확보했지만 상위권 참가자들과 비교했을 때 부족한 점이 드러나면서 더 높은 순위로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철록담의 강점은 분명합니다. 그는 트롯 창법을 누구보다 능숙하게 구사할 줄 알며 고난도 테크닉을 활용하는 데 능한 가수입니다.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 드러난 약점처럼 단순히 화려한 기교를 뽐내는 것이 아니라 감성을 더욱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무대를 구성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이러한 점을 보완하여 기교뿐만 아니라 감정선까지 완벽하게 살린다면 충분히 반전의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연 철록담은 결승에서 보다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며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의 마지막 도전이 기대됩니다. 손빈아가 일 위로 결승에 진출하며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감성 표현력은 이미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으며 결승 무대에서도 또 한 번 레전드 무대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결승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용빈과 춘길이 공동 이 위를 기록하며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고 두 참가자 모두 자신만의 개성과 실력을 바탕으로 언제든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는 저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편 준결승에서 탈락한 네 명의 참가자들은 비록 결승 무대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뽐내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쉬운 결과였지만 그들의 무대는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고 앞으로의 음악 활동 역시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모든 관심은 결승전 무대로 쏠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참가자들이 어떤 전략을 펼칠지, 그리고 최종 우승의 영광을 누가 차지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의 결과를 보면 어떤 예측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과연 미스터트롯 삼 위 최종 진, 진, 은 누가 될 것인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새끼 고양이의 꿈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